문재인은 달나라 보고를 받고 사나. 와, 저는 진짜 이 문재인이 어, 귀도 눈도 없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문재인이 어저께 이제 회의를 했어요. 코로나 대책 회의라고. 아마 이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더 놀라셨을 겁니다. 자, 양영선님께서 당대표 권영세는 어떤가요? 이 권영세 의원은 제가 이제 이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나름 점잖고 그 다음에 굉장히 화합지향적이고 어, 또 이 괜찮은 분이에요. 그런데 어, 대여 투쟁력이 과연 있을까? 그런데 뭐 나름대로 저는 권영세 카드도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제임스님도 들어오셨네요. 네, 양영선님께서 권영세 의원에 대해서 물어보셨습니다. 아마도 이제 우리 영선님께서는 이 지역, 그러니까 수도권에서 나오는 게 좋지 않은가 이런 생각도 들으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께서 한번요, 진짜 제일 이 국민의힘도 당대표 누가 되면 좋은지 오늘 약 이 주제 끝나고 난 뒤에 어, 따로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누가 당대표 됐으면 좋겠다. 이 오늘 네 번째 주제로 조금 시간 어, 우리가 열두 시에 빵 채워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어, 문재인이 코로나십구 대책 회의를 했어요. 저는 진짜 놀랐습니다. 자, 백신이 내일이면은 쫑이 나요. 그런데 문재인이 뭐라고 했느냐? 백신 접종이 너무나 원활하게 되고 있다. 천이백만 병, 이, 이, 천이백만 명을 상반기에 어, 목표로 했는데 이게 천삼백만 명으로 상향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정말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 말까지 초과 달성했다. 도대체 어디 가서 뭐 하고 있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이 사람은 뉴스도 안 듣고 신문도 안 읽는, 어, 듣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라고 또 했나? 이 말에 더 놀랐습니다. 근데 시중에는 잘못된 정보가 유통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바로 잡아달라. 그러니까 재갈을 팍팍 물, 어, 물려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문재인의 헛소리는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우리나라 인구의 두 배를 확보했다. 사월 말에 초과 달성했다. 아니, 백신 일 차 접종한 분들이 이 차 접종을 못하고 있고 그 기간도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신규 접종을 못하고 있는데 뭐가 초과 달성했다고 그러는 겁니까? 그러면서 아스트라제네카가 오월에 더 많이 들어온다. 그리고 이 말에 제가 더 뒷목을 잡았어요. 정부는 치밀한 계획 아래.
백신 문제를 추진하고 있다. 와, 문재인이 치밀한 계획이란 말에 제가 심장이 벌렁벌렁 뛰더라고요. 그러면서 백신의 이 분량이라는 거는 일 차, 이 차 아주 효과적으로 확보하고 있다. 참 문재인 달나라 보고를 받는 거죠. 그러니까 청와대에 들어가면은 귀가 막히고 눈이 막히는데, 아니 어떻게 해서 저렇게 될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시죠? 자, 문재인은 은둔형 외톨이에요. 그래서 청와대의 히키코모리입니다. 그래서 웬만해 갖고 사람들하고 불러서 밥도 안 먹고 아침, 점심, 저녁 혼밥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는 박근혜 대통령하고 굉장히 닮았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사람을 만나서 보고받기, 보고받고 물어보고 이렇게 하면은 가짜 보고서도 못하는데 그냥 보고서만 읽는 거예요. 그러면 보고서에는 대통령 기분의 심기를 좋게 하기 위한 방향으로 모든 보고서는 쓰게 돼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 자, 보고서는요, 픽업을 당해야 되는 거예요. 선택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개 장관이 보고서를 쓰는데 맨날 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백신 고갈됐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러면 아, 얘는 맨날 왜 이래 이러면서 읽지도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임기 말쯤 되면 딱 권력자의 심기를 살펴갖고 권력자가 좋아하는 내용만을 적어가지고 보고서를 올립니다. 그러면 그 보고서를 읽으면서 흐뭇해하면서 역시 내가 너무 잘하고 있어. 여러분 이거 믿지 않, 믿기지 않죠? 이게 실화입니다. 실화예요. 노무현 때도 그랬어요. 노무현이 맨 처음에는요, 이만한 이 뭐 보고서 같은 것도 내가 열심히 읽겠다 하면서 자기가 막 그냥 끝까지 읽고 있다가 나중에는 아, 대통령 노릇 못 해먹겠다, 뭐 되는 일 없고 막 이러니까 노무현도 심기형 보고서를 많이 읽었습니다. 그래서 노무현이 임기 말에 사 퍼센트였죠, 지지율이. 아니 왜 이런 거야, 나는 잘하고 있는데. 이런 한탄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유시민하고 청와대에서 불러가지고 소주 막 까면서 병나발 불면서 어? 아이 막 욕해가면서 어? 왜 이렇게 맞담배질 하면서 잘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 그럼 또 이제 유시민이 아 원래 초인은 외로운 법입니다. 고독한 법입니다. 짜라투스트라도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이제 짓거리 해야 됐겠죠. 그래서 문재인이 지금 이렇게 헛소리를 하는 거는 심기용 보고서를 읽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정말 그리고 이 심기용 보고서의 대표적인 거, 이 문재인이 이제 재방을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한국은 제 세계 이 위의 <laughs> 바이오 의약품 생산국이고 보유 국가다. 그래서 바이오 의약품에 우리가 어? 백신 생산 아주 최적지다. 한국의 글로벌 허브가 될 수 있다. 막 이런 소리도 문재인이 막판 했어요. 아니 미국의 백신 구걸을 응? 하러 가는 것도 모자라 가지고 도대체 이게 뭡니까 여러분? 어? 그러면서 우리가 백신의 허브 국가가 될 수 있다.
아니, 줄긋기가 되십니까, 여러분? 자기가 말하고도 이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서 말하는 게 아닌가. 아니, 백신이 없어갖고 내일부터 접종을 못하고 이 공백이 생기는 마당에 우리가 뭐 백신의 허브 국가가 된다, 이렇게 헛소리하고 이렇게 꿈나라를 헤매고. 그러니까 문재인이 이 받는 보고서는 달나라 보고서, 즉 심기용 보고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눈과 귀 이게 다 막혔고, 제가 볼 때는 이거 완전히 북한식의 보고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문재용의 달나라, 문재인의 달나라 보고서는 심기 완화용이었다. 위로용 보고서였다. 다 거짓말이었던 거죠. 자, 여러분들께서.